안녕하세요. 재희네다육입니다. 오늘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더니 아우 지금 잠깐 끊긴 것 같아요. 근데 또 쏟아, 쏟아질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저에게 힘 팍팍 주세요. 저희 오백 명 될 때, 구독수 오백 명 될 때 좋은 선물 추첨해서 오백 명 감, 아니, 저, 열 명, 열 분께 선물 드립니다. 예, 아주 좋은 걸로. 예, 선물은 제가, 어, 이제 한 조금 이제 다 되면서 오백 명 거의 다 될 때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준비해서 보내드릴게요. 어, 그 뭐라 그래야 되나? 댓글 주시면 댓글 열 분 뽑으셔가지고 제가 선물 드리겠습니다. 추첨해서 예, 선물 드리겠습니다. 저희 지금 이렇게 이 아이들이 비를 이렇게 다 이렇게 맞고 났더니 막 이렇게 너무 좋아해요. 이 아이들, 이 아이들 대품창입니다. 이 아이들 대품창입니다. 아주 요런 거 멋있죠? 예, 요런 거. 요런 거 환엽입니다. 요런 거 아주 멋있어요. 요거는 완전 군생입니다. 얘도 군생이고요. 요 아이도 군생입니다. 요렇게 요거는 레드와인 철화입니다. 오늘은 판매하는 것보다는 제가 요런 게 지금 비 맞고 요 아이들이 지금 빵긋빵긋 웃고 있는 이런 아이들을 한 번씩 지금 보여드리려고 제가 요렇게 예, 지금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요렇게 저희가 요런 아이들 이렇게 지금 노숙, 완전 노숙 있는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아, 저기 보세요. 자, 이렇게 요 아이들 완전히 까라솔 요렇게 아주 노숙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여기 도마도도 요렇게 많이 열렸어요. 저희 매장 뒤에 밭에 예, 이렇게 아주 고추도 많이 열리고, 예, 요런 아이들 까라솔서부터 시작해서 요렇게 요런 레드와인 철화, 뭐 요런 뭐 환엽 에보니, 요런 화분이 얼마나 풍성한지 몰라요. 예, 요런 거 알붐 요건 헤라, 요런 거는 또 보세요. 그래서 요거 방울복랑, 방모, 예, 요렇게 엄청 많이 비를 맞고 지금 너무너무 좋아해요. 엄청 좋아합니다. 요렇게 비 한 번씩 쭉쭉쭉 맞아주면 정말 좋죠. 여기도 이렇게 노숙장이에요. 여기 노숙장. 아이들 요렇게 비 맞고 난 데 엄청 너무너무 좋아해요. 막 푹 큽니다. 이렇게. 아우, 비가 또 내리고 있어요. 요런 아이들 까라솔. 아주 파랑새 보세요. 파랑새. 엄청 크고 예쁩니다.
킨로즈 뭐, 뭐 이런 이런 킨로즈, 꽁에 비듬 뭐 이쪽으로 오시면 요거 한번 보세요. 이거 골드잼 아주 비를 맞고 애들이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파랑새 아주 수령 군생 이런 아이들 뭐 마룬일 아주 예뻐집니다. 또 아주 예뻐집니다. 이렇게 군, 예, 국민이들 아주 굉장합니다. 이렇게 비를 맞아서 펜지 아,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어, 비를 맞아 놓으니까 아이들이 부영, 부영철화 요거 보시겠어요? 요? 어우, 요거 예쁘죠? 진주 목걸이 이런 아이들. 어우, 지금, 지금 비가 계속 오고 있어요. 어, 염자, 요런 아이들, 염자, 요런 아이들 아주 예쁩니다. 뭐 비를 이렇게 이렇게 맞춰주니까 뭐 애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이런 루다나 뭐 아주 멋있죠? 아주 예쁩니다. 이런 애. 요 밑에 보시면 요 염자입니다. 꽃피는 염자 엄청 큽니다. 상당히 커요. 이렇게 이건 노숙장입니다. 이제 백모단 큰 거 보세요. 백모단 비 맞더니 엄청 컸습니다. 백모단 그릇에 넘칩니다. 이런 건 송엽국 뭐 꽃이 네, 러우 뭐 저런 애들 블루에프. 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런 아이들 꽃피는 아이들 지금 네, 이렇게 이런 아이들 칸자루 뭐 이런 폴로렌시 뭐 이런 거. 예. 아, 홍매화, 라디칸스, 네, 요런 아이들은 뭐 줄리아나, 뭐 라울 이런 애들 정말 비를 맞히니까 너무너무 좋아하고 있어요 지금. 네, 아주 날씨가 너무너무 덥다가 비가 어제부터 너무 많이 쏟아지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비를 맞고 너무 많이 맞으니까 아이들이 예, 감당 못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거의 다 저희는 이거 여러분 되게 봄부터 계속 내놨던 아이들이라 노숙시켜 놨던 아이들이라 아이들이 지금 비를 맞으니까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비를 너무 맞고 무너지는 아이들은 또 들여놨습니다. 어저께 하루 마치고, 예, 들여놨습니다. 그래서 비 맞아도 괜찮은 아이들, 예, 지금 건강하고 튼튼한 아이들, 비 맞아도 아무 적이 없는 아이들, 이런 칸자로 보세요. 요런 아이들 이렇게 비 맞고 나니까 아주 피멍처럼 이렇게 들고 있어요. 칸자로 아주 예쁩니다. 네, 지금 가랑비가 계속 내리고 있는데요. 가랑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이런 거 무지개 염장. 네, 꼭 뭐 아주 요런 아이들은 정말 캐시미어 이런 애들은 굉장히 예쁩니다. 여기 요런 애 한 바퀴 팽 돌았는데 비 맞으니까 비 맞으니까 아주 요렇게 이뻐졌어요. 요렇게 요렇게 너무 예쁘죠? 요렇게 한 몸입니다. 이렇게 요렇게 지금 한 바퀴 팽 돌았습니다. 어우, 예뻐요. 예쁩니다. 아, 부영철 아이 지금 꽃, 꽃대 올라오는 겁니다. 꽃도대. 예, 꽃 보시려고 사시는 분들도 많아요. 아우, 너무 예쁩니다. 이거. 이제 이렇게 이제 쑥 커서 이제 아이들이 이제 비 맞고, 어, 이러다 보면 이제 여름 지나고 햇볕 보고 여름 지나고 이제 이러면 아이들이 이제 물이 예쁘게 들죠. 아주 예쁘게 듭니다. 네, 제가 오늘은 이렇게 비를 맞고 이렇게 비를 주룩주룩 맞는 이런 아이들 저희 매장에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또, 예, 좀 보여드렸습니다. 창도 에보니 한연마 이런 거, 예, 저희가 이번에 많이 들어왔는데요. 어, 음, 나중에 제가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예, 문자 주세요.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안녕히들 계세요.